팔품사 사요소 오형식의 중요성은 바로 바로 사십 퍼센트입니다. 얼마? 사십 퍼센트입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자, 영어 문법 공부 어떤 순서로 무엇을, 그 다음 어디까지, 그리고 또 각 파트의 중요성은 어떻게 되는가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단계는 왕기초, 이게 바로 인칭대명사, 그 다음 비동사, 일반동사, 조동사의 의문문, 부정문을 의미합니다. 인칭대명사표를 알지 못한다 또는 지금 위에 이런 문장들을 일 초 내에 틀린 이유를 말 못한다. 그러면 왕기초부터 해야 됩니다. 한주면 삼쾌영어 채널에 있는 왕기초 영상으로 끝낼 수 있습니다. 왕기초가 끝났다는 전제하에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죠. 자, 첫 번째 공부할 것은 자, 팔품사 사요소 일에서 오형식입니다. 팔품사, 그 다음 사요소, 주어, 동사, 보어, 목적어를 의미하죠. 그리고 일에서 오형식입니다. 팔품사 사요소 오형식의 중요성은 바로 바로 사십 퍼센트입니다. 얼마? 사십 퍼센트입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이 사진은 학생들이 많이 공부하는 책의 목차입니다. 위에 왕기초 내용 보이죠? 그 다음에 팔품사 사요소 오문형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. 팔품사 사요소는 이, 삼 페이지에 불과합니다. 가장 중요한 부분을 가장 무시하는 거죠. 현장에서 학생들 가르쳐보면 이 부분에 대한 개념이 없는 학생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. 학원비 학원에 기부하고 다니는 거죠. 제발 믿으세요. 왜냐? 기본의 중요성을 역설하는 사람의 말은 진실이기 때문입니다. 영어의 왕도는 있습니다. 가장 기본을 충실히 할 때 완성됩니다. 모든 상승곡선은 기초, 기본, 바닥을 전제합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단계를 보겠습니다. 두 번째 단계는 준동사, 투부정사, 동명사, 분사를 말합니다. 여기서 준이라는 한자는 비슷한 애 의미를 갖는데, 즉 위에 세 가지 투부정사, 동명사, 분사는 동사와 유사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일 형식에서 오 형식이 다시 중요해지죠. 그래서 중요성은 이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세 번째 단계는 관계대명사, 관계부사, 그리고 접속사와 비교대조하는 능력입니다. 관계사는 영어의 꽃, 뭐라고요? 영어의 꽃이라고 합니다. 그만큼 중요한 것인데 두 개 이상의 문장을 연결고리, 즉 교집합을 통해 which나 where 등으로 서로 연결해 놓는 방법이죠. 그리고 접속사 that, when 등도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죠. 관계사나 접속사의 공통점은 문장과 문장을 연결한다는 것이죠. 그러니 문장, 즉 오형식 문장에 대한 이해가 전제됩니다. 중요도는 너무 높지만 팔품사 사요소 오문형보다는 작은 이십오 퍼센트. 마지막은 기타인데 병렬구조, 수일치, 시제, 수동태, 간접의문문, 관계사와 비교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비교, 가정법, 도치, 재귀대명사. 마지막으로 영 단계에서 삼 단계가 이해되었다면 비교적 이 부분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물론 재귀대명사 같은 경우는 아주 시험 출제되면 고난도 문제이지만 원리를 이해하는 데는 어렵지 않다는 얘기입니다. 정리하겠습니다. 영 단계, 일 단계가 이해가 기본이 된다면 그 외에 이 단계, 삼 단계가 의미 있는 공부가 됩니다. 한마디로 당신의 영어는 영 단계와 일 단계가 결정합니다. 일 단계는 시험 문제에서 출제 빈도수는 떨어지죠. 고수가 되는 지름길이 뭐냐? 시험에 나오는 것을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. 시험에 나오지 않는 기초, 기본 내용을 공부하는 것입니다. 이것이 공부의 비법입니다. 명심, 명심보감하시길 바랍니다.